올라간다. 영어 실력이 올라간다. 안녕하십니까, 번개콩입니다. 자, 오늘은 Mini Test 2 15번 부터 보겠습니다. 자, it is important 가주어죠. 자, 이것은 중요한데 to 동사원형 진주어. 자, note는 여기서 무슨 뜻이냐면 주목. 주목하는 게 중요하다. 자, 저 few에서 중요해요. few는 여기서 부정어로 거의 없다. 아, 부정어예요. 자, 과학자들인데 현재, 자, 과학자들이 어떤 사람들 믿는 사람이 거의 없어. 자, that, 자, either side of brain. 자, either 양쪽이죠. 그러면 두뇌 양쪽 다 deals. 자, 그래서 brain 단수로 취급했으니까 단수예요. 단수 취급했어요. 자, 그럼 exclusively는 독점적으로. 자, 독점적으로. 자, 그래서 deal 쓰고 with예요. 자, 특정한, 에서도 특정한, 자, 정보를 다룬다고 믿는 사람은 없다. 아이고, 정리 좀 해야겠네요. 특정한. 그럼 두뇌가 뭐예요? 특정하게 나눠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기능이. 자, in fact, 사실상. 자, the following case, 뒤에 오는 케이스는 illustrate는 여기서는 조명해준다. 보여준다. 뭘 보여주겠어요? 두뇌가 한쪽에 치우쳐 있는 게 아니라는 걸 보여줘야지 이게 답이 되겠죠. 자, 루이스 립스탠달러, 얘는 자, had 대과거예요. 자, 그의 left hemisphere 반구. 자, 그러면 왼쪽 반구이고 왼쪽 두뇌 반구가 hemi가 반이라는 뜻이에요. sphere가 원이니까. 자, 두뇌가 자, had removed 여기 주의하시고. 자, 왜냐하면 사역동사. 사역동사. 자, 뜻인데 목적어가 지금 left죠. 그래서 left 반구가 목적격 보어의 관계를 비교했을 때 두뇌는 제거되어지는 거예요. 의사에 의해서. 그래서 PP로 써야 됩니다. 여기 중요. 그래서 중요합니다. 여기. 그래서 중요. <laughs> 자, 그리고 when 언제 그가 5살이었을 적에. 자, few도 여기서 중요하죠. 여기서. 자, 그러면은 거의 없다에 아까 똑같죠. 자, 그러면은 의사들인데 had hoped도 대과거죠. 이전에 희망을 했던, 아니, 희망을 가졌던 사람이 없네요. 대과거 아니네요. 자, for development. 개발. 자, 개발에 대해서. 자, 그의 verbal은 말하기 능력. 자, 그의 말하기 능력에 대해 개발될 거라고 생각했던 사람은 없어. 자, 그리고 대부분은, 그래서 대부분 의사들이겠죠. 그래서 most doctors예요. 대부분 의사들은 생각했는데, operation은 수술. 자, 그 수술은 바로 왼쪽 두뇌를 없애는 것이 아마도 paralyze는 여기서 무슨 뜻이냐면은 마비시키다. 자, 마비시킬 것이라고 생각했어. 그의 몸의 부분을. 26년 후에 브루스는 가지고 있는 IQ를 126으로, 어이, 높네요. 나보다 높아, 훨씬. 자, better than, 자, out, 9 out of에서 out of는 from의 뜻이에요. 그럼 10명의 사람 중 9명보다, 10명 중 9명보다 높아.
자, 그리고 그는 브루스죠. 수영하고 과거 1번. 그 다음 rode 자전거를 타고 그리고 got 또 과거 일치 받는데 A를 statistics는 통계학 코스에서. 자, 왜냐하면은 그의 스피치 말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자, 오른쪽 두뇌가 저기서도 must have pp 간만에 중요한 게 나왔죠. 그래서 must have pp 조동사 pp에서 틀림없다. 자, 그러면 take over는 뭐냐면 떠맡다. 너 맞다 아니고 떠 맞다. 이거 스펠링이 헷갈리는데. 맞다. 뭐 떠맡다. 자, 떠맡았으림이 틀림없어. Taken over. 자, 많은 functions 기능들. 자, 왜 이러죠 이거? 자, 기능들인데, 자, 어떤 기능이냐면 formerly는 무슨 뜻이냐면 이전에, 자, 이전에 수행되어졌던 기능들을 떠맡았어. 자, mainly 주로 by left. 뒤에 정리 좀 하고 가겠습니다. 저기, 자, left hemisphere 왼쪽에 의해서 수행되어졌던 뭐를 기능들을 오른쪽 뇌가 다 떠맡았어요. 자, obviously 뭐는 잘 나오지만 분명히도. 자, 분명히도 this는 뭐예요? 오른쪽 두뇌가 왼쪽 두뇌를 맡았다는 팩트 전체 사실로 잡아요. 사실은 사실이니까 단수 잡죠. 항상 일어나는 게 아니다. 자, as a result 결과로서 operation 아까도 나왔죠. 수술. 자, 수술의 결과로서 of this type은 어떤 종류예요? 왼쪽 두뇌를 제거했던 종류예요. Especially 특히 after puberty는 사춘기. 자, 사춘기 후에. 자, 그러나 it does는 또 강조용법이죠. 정말로. 자, 이것은 정말로 제한하는데 that 접속사고. 자, although 비록 오른쪽과 왼쪽 두뇌가 seem to 상태동사 뒤에 형용사예요. 전문화되어져 있는 것 같지만 in 전치사 뒤에 ing. 자, processing 처리, 처리하는 데 있어서 특정한 타입의 정보를 얘가 끊어주고 although 여기까지 이런 것 같지만. 자, they는 누구예요, 여기서는? 자, they는 자, 그래서 쭈쭈쭈쭈 가면은 자, 특정한 정보는 they are no means. 잠시만요. 자, 여기서 다시 자, 여기서 they가 말하는 거는 자, right and left hemisphere 여기서. 자, 왼쪽 오른쪽 두뇌들은 아, by no means. 자, by no means는 절대 아니다. 자, 절대 자, limited 되어지는 게 아니다. 수동이죠. 제한되어지는 게 아니다. 자, 그래서 limit to가 해서 전치사예요. 뒤에 명사 들어갑니다. 주의하시고 여기. 자, 처리하는데 only one 하나의 뒤에 생략된 건 type of information 요게 생략이 돼요, 지금. 하나의 종류의 정보만 처리하도록 제한되어져 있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인간의 두뇌는 주제가 좌뇌나 혹은 우뇌가 정해져 있기보다는 뭐 어느 정도 정해져 있다고 봐도 상호 적응이 가능하다. 이게 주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1번 how adaptable. 이게 핵심어예요. adaptable. adaptable 어느 적응 가능한가, 얼마나 두뇌가 적응 가능하게 될 수가 있을까?
자, 여기까지 해서 15번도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